여기 있는 거는 오늘은 이제 빛의 속력을 구하는 건데, 이거는 지문을 떠나서 이 내용 알고 있었던 사람이 있었어? 빛의 속력, 야, 빛의 속도로 막 갔다 와. 뭐 아니면 군대 가면 많이 드는 거야. 뭐 선임병이 후임병한테 야, 빨리 PX 갔다 와. 약과 사와 이런 거 해요. 네, 그럼 빨리 눈썹이 휘날리도록 빛의 속도로 막 이러면은 빛의 속도로 가야 되는데 사람이 어떻게 빛의 속도로 가냐고. 빛의 속력을 낼 수가 없죠. 근데 여기서는 그것을 어떻게 구하는지, 속도가 얼마나 되는지, 이건 기본입니다. 기본. 어떤 지문들은 이렇게 구하는 방법을 알 거다라는 전제하에 내는 모의고사도 있는데, 그거는 근데 바람직하지 못하죠. 근데 모의고사가 어떤 방향으로 어떻게 나올지는 모르는 거니까 한번 봅시다. 자, 첫 번째, 잘 봐봐. 여러분들이 이해한 거랑 맞나 안 맞나 보는 거야. 번개가 치면 번개는 번쩍하고 바로 보이지. 그런데 천둥 소리는 하고 나중에 울린다고. 번쩍, 우르릉 이렇게. 이는 소리는 1초에 340m를 움직이는 데 비해서 요 빛이라는 것은 오늘 요 지문의 테마죠. 빛은 순식간에 이동할 만큼 빠른 속력을 지니고 있기 때문이다. 그래서 소리보다는 빛이 더 빨라서. 근데 이미 소리의 속도는 얘기해줬죠. 초당 340m. 자, 그래서 옛날 사람들은 야, 소리는 이 정도 되는데 빛은 금방이구나. 빛의 속력은 무한대라고 생각했다는 거야. 그러나 많은 과학자들은 그래도 무한대가 어딨어. 한번 빛의 속력을 측정해 봐야지 하고 노력하니까 빛의 속력은 무한한 게 아니라 유한하다라고 하는 거지. 우리 지난번에 이제 계속 과학을 중심으로 하는데 과학을 많이 해두잖아? 그러면 내신 모의고사에 되게 유리해. 선생님은 실은 선생님은 이제 내가 현재 이 나이에 이 입장에서 내가 만약에 수험생이다. 내가 만약에 수능을 봐야 된다. 그러면 국어 영역에 독서 지문을 봐야 된다 라고 한다면 솔직히 선생님은 가장 불편해한 지문이 뭐냐면 예술에서 음악이야. 음악 지문은 난 잘 보면은 더 어려워. 특히 뭐 고전 음악에 이번에 수능 여러분들은 안 쓰지만 고3들이 쓰는 수능 완성 또는 수능 특강에는 항상 있어. 그림 문제 자체가 피아노 건반이 있거나 아니면 무슨 가야금의 현이 있거나 그림에, 그럼 그걸 계산하는 거거든요. 근데 난 그거 되게 오래 걸려요. 그걸 잘 몰라서.
원래 이런 얘기하면 안 되는데 선생님이 이게 재수반 수업하다가 그래 오늘 어디 할 차례야? 아, 음악이네. 어떻게 하지? 그래서 음악을 아이들과 같이 했어. 야, 뭐였지 이거? 야 B 플랫? 뭐 이렇게 했단 말이야. 근데 천천히 읽으면 되는데 읽어서 안 나오는 건 없지만 개인적으로 선호하지 않는다고. 개인적으로 선호하는 지문은 역시 경제, 과학, 과학 중에서도 이제 생물 같은 걸 좋아하긴 하는데 화학 좋아하긴 하는데 우주는 선생님도 그닥 좋아하진 않거든요. 그래도 해야지. 근데 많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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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적해 두잖아? 그럼 얘들아, 빛의 속력이 유한하다라는 얘기를 갖고 이것 때문에 선생님 얘기했는데 우리 지난 시간에 금요심화 할 때 뭐 했었어? 뭐 태초에 우주가 만들어졌을 때 뿅 하고 쏘는 빛이 있었지. 근데 빛은 계속 진행되지. 왜 진행돼? 빛이 계속 진행하고 있다라는 것이 맞으려면 어떤 전제가 필요했어? 우주의 팽창이 필요했던 거잖아. 우주가 계속 팽창하니까 빛이 팽창하는 대로 계속 가는 거예요. 이게 언제까지 가는지 모르죠. 그러니까 빛의 속도가 좀 이따 나오겠지만, 빛의 속력이 나오겠지만 우주는 계속 그렇게 무시무시하게 어마무시하게 팽창한다는 거야. 그 지문과 이게 또 연결되잖아. 과학 지문은 가장 연결이 잘 되는 건 경제. 경제는 시험지를 딱 봐도 분명히 내가 언제 어디서 한 거야, 이런 느낌이 반드시 들거든요. 그 다음이 과학이야. 과학 중에서도 우주, 그 다음에 화학, 그 다음에 우주는 지구과학이죠. 그 다음에 가장 좀 연계가 떨어진 게 물리이긴 한데 그래도 무슨 V는 IR, 뭐는 뭐에 반비례한다, 비례한다 이런 걸로 다 풀어가는 거야. 역시 여러분들도 이거대로 가는 거죠. 자, 옛날 사람들은 야, 빛은 무한대야. 근데 아니야, 해보니까 유한하다는 것을 찾아낼 수 있었다. 그러면 빛의 속력이 유한하다는 것이 두 번째 단락부터 설명이 되겠지? 자, 그 다음에 보시면 빛의 속력을 최초로 측정하려고 했던 과학자는 여러분들이 다 알다시피 갈릴레이야. 갈릴레이. 당시에 실험 여건상 이 갈릴레이는 자신이 빛의 속력을 측정하는 것이 불가능하다는 것을 깨달았어. 일단 여기서 그쳤단 말이야. 빛의 속력을 어떻게 체크해? 어떻게 재냐고. 스위치를 켜거나 뭘 하거나 그러면 빛이 이미 빛은 이미 발사되었는데 어떻게 측정하지? 근데 그의 시도는 빛의 속력을 측정하기 위한 노력의 시발점이 되었다는 점에서 큰 의의가 있다. 안 된다라고 했으나 그래도 그 시도 자체가 되게 의미 있었다라는 얘기야. 자, 그 다음에 자, 여기서부터 또 잘 보셔야 되겠죠? 그림이 좀 뿌옇긴 한데 잘 보이겠지 그래도. 세 번째 단락.
천문학자 이번에 레머야. 레머는 최초로 빛의 속력을 과학적 방법으로 측정한 사람이라는 거야. 갈릴레이는 측정을 못하고 그쳤어. 그래도 갈릴레이가 쓰담쓰담 기특하게 여겨져야 될 것은 시도 자체를 해봤다는 거지. 근데 레머는 측정을 했다는 거야. 자, 그 과정을 봅시다. 그 레머죠. 그는 그림 가와 같이 목성에 딸려있는, 자, 목성이 여기 이렇게 있네. 목성에 딸려있는 위성의 월식 시작 시간이 궤도의 이동에 따라 달라지는 점. 자, 어려워. 좀 복잡해. 다시 한번. 그림 가와 같이 목성에 딸려있는 위성의 월식 시작 시간이 궤도의 이동에 따라 달라지는 점을 이용했다. 그래서 빛의 속력을 구했다라는 거야. 그럼 그림으로 볼까요? 목성이 있고 그 다음에 위성이 있고, 자, 그리고 위성의 월식 시작 시간이 궤도의 이동에 따라 달라진다는 점. 그래서 구했는데 좀 더 부연해 볼게요. 요 지구는 뭘로 할까? 지구는 빨간 걸로 해볼까요? 자, 요게 지구죠? 지구가 이렇게 있지, 이렇게 있지. 이게 지구의 궤도이고요. 지구와 목성은 태양을 공전하는데 지구도 태양 주위를 돌고 목성도 태양 주기를 도는 거야. 아마 이게 목성의 궤도라고 해놨죠. 이렇게 지구는 궤도가 이렇게 되겠죠. 목성이 태양 수, 수금, 지, 화, 목, 토, 천, 해 뭐 이렇게 있을 테니까 궤도의 거리는 아마 목성이 더 크겠지. 자, 그러면 지구가 목성과 가까운 위치에 있을 때인 B지점에서 그나마 요 지점이 목성과의 거리가 최단 거리일 때를 얘기하는 거지. 지구가 태양을 돌 땐 얘가 일로 갈 수도 있고 목성이 막 여기 갈 수도 있고 그런 건데, 지구랑 목성의 거리가 서로 태양을 중심으로 막 이렇게 도는데, 그러다가 뭔가 목성과 지구가 가장 가까워지는 요때 잠깐만, 이걸 좀, 자, 다시 한번 요때 요렇게 가장 가까울 때, 자, 요럴 때 B 지점에서 위성의 월식이 시작되는 시간이 A 지점에서와 같이 지구가 목성과 먼 위치에 있을 때보다는 어느 정도? 22분 정도 빠르다는 것을 알게 된 거야. 아유, 노력한다, 그지? 봐봐. 지구가 목성과 가장 이렇게 가까운 거리, 요게 B 지점인데, 지구의 위치가 요 지점인데, 요 B 지점일 때 이때 위성의 월식이 시작되는 시간이 요 A 지점에서 보다는 뭐가 약 22분, 얘보다 얘가 좀 더 22분 빠르다라는 것을 알게 된 거야. 근데 이 22분이 지구의 공전 궤도 지름 길이만큼 빛이 이동하는 데 걸리는 시간이라는 점, 다시 한번 지구의 공전 궤도 지름 길이만큼, 공전 궤도가 이렇게 있다면 이게 지름이겠지, 그치? 이게 반지름이고 이게 지름이겠죠? 그러면 여기 어디야? 지름 길이만큼 빛이 이동하는 데 걸리는 시간이라는 점을 통해 레머는 자, 빛의 속력을 약 대략 22분이니까 일시 백 천만 10만 100만 천만 2억 2천 2억 2천만 미터 per sec라고 했던 거죠. 그러면 정확한 값은 이거거든요. 뭐야? 잠시만. 정확한 값은 이거와는 다소 차이가 있지만 그래도 그 당시 천문 관측의 정확도가 지금보다는 뭐 이렇게 더 강할 수는 없었죠. 그래서 여러 가지 요건을 고려하면 이것만 하더라도, 이것을 찾아낸 것만 하더라도 어마어마했던 거다라는 거죠. 이것만 찾아낸 거. 그러니까 빛의 속력은 결국에는 지구의 공전 궤도의 지름의 길이만큼 빛이 이동하는 데 걸리는 시간이었다. 그러니까 초당 이만큼의 속도를 낼 수 있었던 거다라고 레머가 발견한 거야. 근데 사실은 지금에 와서 우리가 더 따져보면 2억 9,979만 2,458m per sec인데 얘랑 얘랑은 거의 뭐 그렇게 뭐 차이가 있으나 그래도 이 정도의 근사치를 뽑아냈다는 것 자체가 그 정도 천문학 기술에 비하면 이거는 대단히 괜찮은 거다. 노력한 거다라고 얘기한다는 거야. 자, 계속 갈게요. 이후에 레머 이후에 이번에는 천문현상, 여기서 얘기하는 천문현상이란 건 뭘까? 지구와 목성의 태양공전 궤도, 그리고 목성과 지구가 가장 가까울 때랑 그렇지 않을 때 거리에 대한 차이 22분, 그거 갖다가 미터 per sec로 한 이런 현상을 이용하지 않고 이번에는 장치, 장비를 이용해서 빛의 속력을 측정한 최초의 사람은 물리학자 그 유명한 피조였다는 거야. 피조. 그가 실험에 사용한 장치는 그림 나와 같이 광원에서 나오는 빛이 회전하는 톱니바퀴의 톱니 틈을 지나가게 한 후, 야, 이것도 되게 정교한 거야. 여기서 봐봐.
광원이 있어. 광원이라는 것은 빛이 나오는 근원이죠. 광원에서 나오는 빛이 톱니는 이렇게 회전하고 있는데 회전하고 있는 틈을 지나가게 한 거야. 요 틈을 지나가게 한 거야. 여기서 이렇게. 그리고 그 빛이 멀리 있는 거울에 부딪혀서 되돌아오는 거죠. 이렇게. 이때 빛이 먼저 지나간 틈의 이웃 톱니가 그곳에 오도록 회전 속도를 맞추면 빛이 지나가지 못하도록 시야가 어두워지나 톱니바퀴의 회전 속도가 그 두 배가 되면 빛이 되돌아올 때는 톱니는 지나가고 그 다음에 있는 틈이 오니까 빛은 무사히 틈을 지나가게 되어 시야는 밝아지겠지. 그래서 어둠 속에서의 빛이 통과되고 반사되는 그 사이를 이용해서, 그래서 톱니바퀴의 총 개수를 n, 틈새까지 하면 2n이겠지. 톱니가 이렇게 있으면 얘 톱니가 n이면 틈새도 요거니까, 그러니까 2n이 되겠죠. 그리고 매초 회전수를 f라고 하고 이동한 편도거리 L을 이렇게 하고 그 사이를 왕복하는데 걸린 시간은 이렇게 되니까 빛의 속력이라고 할 수 있는 이 C는 빛이 이동한 거리를 빛이 이동하는데 걸린 시간으로 나눈 것이니까 이런 공식이 된다는 거야. 이런 공식을 우리가 낼 필요는 없죠. 얘네들이 정보로서 다 알려주는 거죠. 자, 이렇게 되면 피조는 N은 720개, 그리고 F, 아까 F는 뭐라고 그랬지? 여기서 F는 뭐라고 그랬어? 매초 회전수죠. 회전수. 자, 회전수. 얘는 뭐야? 초당 12.6회 값으로 실험하여서 이 빛의 속력이라는 것은 이만큼 나온다는 거야. 그러면 지금 아까 2억 9천, 2억 9천, 그 다음에 맨 처음에 했던 것은 2억 2천, 22분 같다. 2억 9천, 그리고 피조의 실험 장치는 대략 3억 1,300, 이런 3억 1,300m/s라는 빛의 속력값을 얻게 되었다는 거지. 이후에도 계속 빛의 속력을 측정하기 위해서 피조의 실험 장치를 변형시키며 많은 다양한 실험을 진행했고 그 결과 아까 같은 이게 나왔다라는 거지. 그러니까 지금은 아예 2억 9,991만 m/s라는 값을 얻게 되었다라는 거야. 자, 그러면 여기서 순서대로 한번 봐봐. 갈릴레이가 시작을 하려고 그랬는데 얘는 그냥 실패로 끝났고, 그 다음에 그 다음 누구였죠? 아까 얘기했던 뢰머가 있었죠. 뢰머는 뭘 이용했어요? 천문현상, 그리고 지구와 목성, 목성의 위성, 위성의 월식, 그리고 지구와 목성이 태양을 공전한 그 궤도에서 목성과 지구가 가장 가까웠을 때, 요럴 때는 위성이 월식하는 시기를 이용했을 때 22분 차이가 나더라. 그래서 그걸 했더니 2억 2천만 미터 per sec가 됐는데, 아, 이게 또 좀 해보니까 실제로는 이건데 나중에 천문현상 말고 이런 톱니, 광원, 회전 이런 실험 장치를 통해서 했더니 피조가 얼만큼이야? 3억 1,300만 미터 per sec를 만들어낸 거지. 근데 그 다음에는 어떻게 해서 이렇게 나왔는지는 몰라도 이런 갈릴레이는 실패했으나 레머와 피조가 연속적으로 이렇게 했다는 것은 아마 2억 9,991만 미터 per sec라는 이 값을 얻게 한 중요한 과정이었다는 얘기죠. 괜찮지? 자, 그럼 볼게요. 얘들아, 이렇게 읽고 딱 윗글의 제목이잖아? 제목은 언제 푸는 게 좋은지 아니? 가장 나중에 푸는 게 좋아요. 분독했을 때. 근데 우리는 이미 다 숙제로 해왔으니까 한번 보자. 자, 이것도 잘 봐봐. 잘 보실래요? 자, 이거 어떻게 푸냐면, 어떻게 푸시냐면요. 제목이니까 여기 얘, 얘, 이 녀석, 이 녀석, 이 녀석, 이 녀석들이 있고 그 다음에 이 녀석들이 이렇게 있지. 이걸 뭐라고 한 줄 아니? 먼저 나온 이 큰 것을 뭐라고 하냐면 겉으로 드러나는 가장 큰 틀의 주제라고 해서 얘를 표제라고 해요. 그리고 얘를 뭐라고 하냐면 부제라고 해요. 왜 여러분들에게 선생님이 수업을 먼저 해봐라 라고 숙제를 먼저 해라 라고 했던 이유는 이런 거야. 아마 여러분들은 1번, 2번 이렇게 봤을 거야. 근데 표제와 부제 문제는 이렇게 끊고 얘를 무시한 다음에 표제 먼저 보는 거예요. 그러면 두 개이거나 세 개가 제껴져요. 그 다음에 제껴지고 나머지를 가지고 부제로 푸는 거예요. 부제를 두 번째로 푸는 거야. 그렇게 해서 해볼까? 그러면 되게 쉽게 나온다. 두 개를 한꺼번에 볼 필요 없어요. 우주에서의 빛의 변화. 야, 이거 되니? 빛의 변화? 이런 건 말도 안 되죠. 빛의 속력 측정 역사. 어때? 속력 측정을 했잖아요. 아까 얘기했잖아. 갈릴레오에서, 레모에서, 피조에서. 그럼 요거 괜찮지? 소리와 빛의 속력 밝히기. 얘는 되는데 소리는 이미 밝혀놓고 시작을 했잖아. 빛의 속력과 거리의 관계.
거리의 관계는 얘기 안 했고요. 빛의 속력을 재는 방법. 야, 그러면 재는 방법 이것도 괜찮지 않아? 어떻게 했어? 천문 현상을 이용하거나 장치를 이용했잖아, 그치? 그래서 항상 이렇게 두 개가 제껴지거나 세 개가 제껴져요. 그러면 남는 귀요미들은 어떤 것들이야? 얘냐 아니면 얘냐죠. 근데 딱 봐도 뭐야, 국가별 특징이라는 게 있었어, 없었어? 없잖아. 근데 관측은 천문이고 실험은 그 톱니였지. 그러니까 답은 2번이지. 이렇게 푸는 거야. 아까 수업할 때도 앞서서 얘기했지만 이거는 쉬운 지문이야. 이렇게 안 나와, 얘들아. 이거는 방학용 점검이고 수능이거나 아니면 학교 시험도 이렇게는 안 나올 거야. 아니면 요 정도 쉬우면 요 정도 수준인데 우리는 조금 어렵게 공부하는 연습을 해야 된단 말이야. 그래서 이런 건 쉽지만 어렵게 나오면 이것도 되게 골 때리거나 골 잡는 문제들이 많이 나와요. 그 다음에 6번을 봅시다. 6번. 자, 이렇게 해놨는데 볼게요. 자, 보시죠. 레머의 실험과 피조의 실험에서 레머는 뭘 이용했지? 천문현상을 이용했고 피조는 톱니 거울 반사 장치를 이용했지? 여기서 정확한 값을 얻기 위해 전제 먼저 사전에 세팅되어야 하는 것으로 적절하지? 알맞게 묶인 것은 레머 그 다음에 피조 이렇게 했습니다. 레머와 피조. 색깔이 뭘로 할까? 아니다. 색깔을 좀 잘 보이게 이런 걸로 할까? 자, 이거 못합니다. 목성이야, 목성. 자, 여기에서 얘도 역시 이렇게 끊고 얘를 먼저 보든 얘를 먼저 보든 우리가 지금 레머보다는 피조의 실험을 먼저 봤기 때문에 얘에 대한 정보가 좀 더 따끈따끈하지 않아? 그러면 얘 먼저 보는 거죠. 자, 반사 거울의 형태는 원형이어야 한다. 그런 거 있었어? 원형이 조건이진 않았지. 그러면 레머를 볼 필요 없어. 그러니까 우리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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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지 말자고요. 얘 안녕이야. 그 다음에 톱니바퀴의 톱니수는 최소 720개라야 한다. 이게 전제라고 볼 수 있나? 아까 내용을 보면 720이라는 숫자는 있어요. 어디 있냐면 n이 720개 톱니가. 그러면 틈새까지 하면 1440개가 되는 건데 일단 얘는 전제가 될 수는 있지. 이게 없었다면 이 실험은 진행될 수는 없었으니까. 그치?
물음표? 정확한 시간 측정 기구가 준비돼야 된다? 맞니? 정확한 시간 측정 기구? 이런 조건은 없었죠. 근데 가장 중요한 건 이거 아닐까요? 톱니바퀴는 일정한 속도를 유지하며 돌아야 한다. 이게 어디 있느냐? 요거 다 지워볼게. 어떻게 하지? 아, 이런. 야, 이거 씨. 이런 경우가 생기지? 됐다. 자, 요거 이렇게 해볼게요. 여기서 이 부분을 잘 봐봐. 실험 장치를 이용했다. 속력을 측정한 최초의 사람 물리학자 피조였다. 실험에서 사용한 장치는 나같이 빛이 회전하는 톱니바퀴의 톱니 틈을 지나가게 한 다음에 멀리는 거울에 반사돼서 돌아오게 하는 장치다. 먼저 지나가는 틈에 이웃 톱니가 그곳에 오도록 회전 속도를 맞추면 빛이 지나가지 못하니까 시야가 어두워지거나 톱니의 회전 속도가 그 두 배가 되면 돌아올 땐 톱니는 지나가고 그 다음에는 틈이 오니까 빛은 무사히 틈을 지나가게 되어 시야는 밝아진다. 쭉 했어요. 여기서 얘는 측정한 값이 되는 거고요. 뭐야? 속도를 이웃 톱니가 그곳에 오도록 회전 속도를 맞추면 빛이 못 지나가니까 회전 속도를 두 배를 해야 되겠죠. 그치? 그럼 여기서의 조건은 뭐야? 톱니바퀴의 속도는 일정하게 유지돼야 될 필요가 있는 거죠. 그래서 여기는 아주 강력하지. 밑에 거 봐봐. 광원 톱니바퀴, 그 다음에 톱니바퀴 반사거리의 거리는 같아야 한다? 얘들아, 이 그림을 볼래요? 같아야 된다라는 조건은 안 나와 있어요. 그치? 자, 그러면 얘는 4번이 가장 강력한데 레머의 실험을 보세요. 지구의 공전 궤도, 태양이 이렇게 있고 지구가 이렇게 돌잖아? 그러면 지구 공전 궤도의 이 지름값을 알아야지 이걸 가지고 뭘 할 수 있는 거야? 빛의 속도를 잴 수 있는 거죠. 그러니까 가장 유력한 답은 4번이었다. 요거 됐겠죠. 7번. 7번. 내용은 재미없어도 힘 좀 내자. 7번. 보기는 기억의 구체적 내용이다. 얘들아, 기억이 뭐였지? 기억이 그의 시도, 누구? 갈릴레이의 시도였죠. 기억.
갈릴레이의 시도야. 자, 그러면 봅시다. 이걸 참고해서 피조의 실험을 이해한 거다. 갈릴레이는 그의 조수와 함께 밤에 1000여 미터 떨어진 산봉우리에 올라가 램프의 빛을 서로 주고받으면서 빛의 속력을 측정하고자 했다. 즉, 갈릴레이가 먼저 램프의 덮개를 열면 거기서 나온 빛을 본 그의 조수가 즉시 그의 램프 덮개를 연다. 이때 조수의 램프에서 나온 빛을 본 갈릴레이는 자신의 덮개를 열고 나서 그가 조수의 불빛을 볼 때까지 걸린 시간이 빛이 두 사람 사이를 왕복하는데 걸린 시간이라고 그렇게 여긴 거야. 그러나 두 사람 사이의 거리상의 문제, 불빛을 보고 덮개를 열 때까지 소요되는 반응 시간의 문제 등으로 아, 이거는 도저히 할 수가 없겠구나 라고 해서 시도와 갈릴레이의 시도와 실패 사례를 얘기한 거야. 자, 그러면 그럼 피조의 실험은 뭐가 된 거죠? 톱니의 수가 일정하다, 톱니바퀴의 수가 일정하다면 끊고 바퀴의 크기가 클수록 결과가 수월하게 나오겠군. 톱니바퀴의 수가 일정하다면 바퀴의 크기가 클수록 무관하지 않니? 그 다음에 2번 광원을 왕복시켜 거리를 측정하는 것은 끊고 측정 거리의 값을 줄이려는 방법. 3번 톱니와 아유 어떻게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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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거, 얘가 톱니고 얘가 틈새지. 이렇게 봤을 때 톱니와 톱니 틈새, 톱니 틈새 이렇게 이어진 바퀴는 끊고요. 당연하죠. 갔다가 다시 돌아올 수 있게 하는 거니까 이 아주 짧은 시간을 측정할 수 있는 장치가 피조의 실험에서 아주 유효했다는 얘기야. 왜냐하면 얘는 뚜껑을 열고 불빛을 보고 덮개를 여는 것 자체가 시간이 오래 걸리기 때문에 빠른 빛의 속도를 재기란 되게 힘든 거였는데 얘는 반사시켜놓고 통과시키고 통과하게 속도를 두 배로 해서 통과시키고 또 통과시키고 반사돼서 이렇게 되돌아오는 빛이니까 얘는 아주 효과적이었지. 그러니까 아마 피조의 실험은 갈릴레이의 이런 실패 사례를 바탕으로 해서 이거를 극복할 수 있도록 고안해낸 것이다. 이렇게 보면 되겠죠. 그지? 자, 8번 보세요. 8번. 자, 힘내요. 힘. 문맥상 A에서 E까지를 바꿔 쓰기에 적절하지 않은 거 봅니다. 문맥상 1번. 8번에 1번.
번개가 치면 번개는 바로 보이지만 천둥 소리는 조금 후에 들려온다. 이는 소리는 1초에 약 340m를 움직이는데, 이동하는데 괜찮네. 그 다음에 B가 어디 있어요? B. 그림 가와 같이 목성에 딸려있는 위성의 월식 시작 시간이 궤도의 이동에 따라 달라지는 점을 이용해 빛의 속력을 구하는데, 이건 계산하다가 좋지 않겠니? 입수는 뭐야? 내 손에 쥐어지게 하는 거니까 적절하지 않은 건 2번이겠네요. 자, C도 확인해 보죠. C. 지구의 공전 궤도 지름 길이만큼 빛이 이동하는데 걸리는 시간, 소요되는 시간 맞고, D 지나가게 한 후, 통과하게 한 후 맞고요. 그 다음에 그것의 5대로 회전 속도를 맞추면 조절하면 맞죠. 그래서 8번의 답은 2번. 괜찮아요? 내용이 재미없지. 다음 것도 역시 갈릴레이가 또 나오고, 그 다음에 타이코브라헤가 나오고요. 행성, 태양 주위, 등속, 뭐 주전원 뭐 이런 거 나오거든요. 잠깐 5분 쉬었다 갑시다. 얘들아, 후연아 졸면 안 돼? 응?